기독교 신앙을 어렵게 하는, 혼돈시키는 가장 중요한 대목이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났는데 왜 아직도 죄를 지어야 하는가? 하나님이 죄 안 짓는 완벽한 인간을 왜 주시지 않는가? 그리고 어차피 모든 것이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라면 뭐 때문에 속 썩고 살아야 하는가? 이거 문제입니다. 다윗의 역사적 사건은 바로 이 문제에 대한 기록이 됩니다. 그가 밧세바 사건을 저지르고 깨달은 게 뭐죠? 나는 생명을 아름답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는 명예가 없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리 잘해봤자 흠을 내지 않고 손해보게 하지 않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야 됩니다. 나는 없는 편이 최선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뭘 줬다고요? 솔로몬을, 여디디야를 줍니다. 부활을 주시죠. 부활이 뭐죠? 사망을 이긴, 죄를 이긴 더러움과 부끄러움과 비참함과 실패와 멸망과 수치로부터 구원입니다. 흠을 없애는 게 아니라 더 가는 거죠. 비로소 의와 진리와 생명과 자랑과 감사로 나가는 것이죠. 쉽지 않습니다. 내 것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씨름하여 이 길을 이겨내야 합니다. 뭘 해야 되죠? 생각해야 됩니다. 분별해야 됩니다. 고민해야 됩니다. 갈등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정해야 됩니다. 책임져야 됩니다. 그게 내 것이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아무 짓도 안 하면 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건 인격도 아니며 그것은 가치 있는 존재일 수가 없습니다. 물건에 불과한 것입니다. 다윗이 겪은 인생이 무엇인지를 이해하십시오. 왜 밧세바 사건은 저질러 가지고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그때 그 친구들 만나기 싫다고 내 발을 분질러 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왜 그걸 멀쩡하게 걸어가서 나로 하여금 사고를 치게 했을까? 이건 얼마나 어리석은 기도입니까? 학교에 가지 않아도 되고 공부하지 않아도 되고 숙제도 없고 실패도 없고 못난 짓도 없고 그렇게 그냥 돌이고 그냥 나무고 하나님은 인격자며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인격적인 문제입니다. 살아서 고민하며 한숨 짓고 매일 하루씩 나아지셔야죠. 하나님의 창조와 보내신 예수와 십자가를 그렇게 그렇게 외면하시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하시는 진정성으로 걸맞는 답을 해내는 여러분의 인생을 걸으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생애, 여러분의 경우, 여러분의 조건에서 신앙인은 어떻게, 무엇이 크는가? 뭐가 하나님을 닮는 것이며 뭐가 십자가의 길인가? 기도란, 로한 윌리엄스의 책에 의하면 기도란 인간성의 자라남이랍니다. 무슨 인간성? 신자의 인간성. 깊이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삶을 명예로 책임지시는 귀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